작년 가을 블랙핑크 제니가 올린 휴가 사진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웅장한 캐년과 사막 한가운데 지어진 리조트에서 휴가를 즐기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제니가 머문 이곳은 미국 유타주 캐니언 포인트에 위치한 아만기리 리조트였습니다. 이십 개국 서른네 개 호텔 리조트를 보유한 아만그룹이 운영하는 곳으로 아만은 산스크리트어로 평화를 의미하며 아만의 리조트는 고요한 평화로움을 추구하는 럭셔리 리조트의 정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만이 운영하는 대부분의 리조트는 이런 곳에도 숙소가 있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특별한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부탄의 해발 이천 미터가 넘는 고산바위 위에 지어진 아만 코라, 미국 유타 캐니언 포인트 사막에 자리한 아만 기리, 유네스코 자연유산 베트남 누이추아 국립공원 안에 위치한 아만 노이 등 압도적인 자연 풍광과 역사, 문화적으로 가치가 높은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만의 건축물들은 이 특별한 입지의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더 빛을 발하는데요. 리조트가 위치한 지역의 특색을 온전히 반영하여 같은 아만이더라도 지역에 따라 차별화된 매력을 담아냈습니다. 독보적인 입지와 아름다운 건축물이 사람들을 아만으로 이끌었다면 아만을 다녀간 사람들이 스스로를 아만 정키라고 칭하며 아만 마니아가 된 데에는 바로 극진한 서비스가 있습니다. 버틀러 서비스를 처음으로 소개한 브랜드이기도 하고요. 손님이 원하는 음식이라면 해당 지역에서 구할 수 없는 음식이더라도 비행기를 타고 가서 식재료를 공수해오고 거동이 불편한 손님을 위해 밤새워 객실에서 해변까지 경사로를 만든 건 유명한 일화입니다. 저는 작년 여름 발리 우붓에 위치한 아만다리를 다녀왔는데요. 아만다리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지어진 아만의 두 번째 리조트이자 발리에 있는 세 곳의 아만 리조트 중 가장 처음으로 만들어진 아만입니다. 저의 아만 경험은 어땠는지 지금부터 살펴보시죠. 아만다리로 향하는 여정은 픽업에서 시작됩니다. 큰 밴에 다른 투숙객과 함께 이동하는 게 아닌 일행끼리만 에스유브이 차량을 타고 프라이빗하게 이동하게 되는데요. 차 안에는 유리병에 든 물과 간식이 준비되어 있고 출발 전에 기사님이 아이스박스에 딱 챙겨온 좋은 향기가 나는 시원한 물수건을 주시더라고요. 시작부터 여느 여행과 달랐습니다. 기사님과 발리 여행, 아만에 대한 얘기를 하며 리조트에 도착을 하면 발리 전통 복장을 한 어린 소녀들이 맞이해줍니다. 너무 귀여운 친구들이 환대해주니 고맙고 마음이 말랑말랑해지더라고요. 체크인은 로비가 아닌 객실로 이동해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그 전에 로비 옆에 있는 바에서 웰컴 드링크를 마시며 리조트 풍경을 구경합니다. 아만다리는 우붓 아윤강 협곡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아윤강 물소리와 열대우림의 협곡을 내려다보는 view는 마음의 평안을 의미하는 아만다리의 이름처럼 정말 평화롭더라고요. 객실로 이동하는 길에 보는 아만다리의 모습은 발리의 옛 작은 마을을 보는 기분이었습니다. 구불구불 좁은 골목들이 서로 맞닿아 있고 골목 위에는 서른두 개의 객실들이 독립된 빌라 형태로 위치해 있는데요.
빌라는 알랑알랑을 엮어 만든 초가 지붕이 얹혀진 발리 전통 건축 양식을 따랐습니다. 지금은 뭐 이런 형태의 발리 리조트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지만 천구백팔십구 년 아만다리가 지어질 때만 해도 아윤강 협곡에 리조트를 올리고 발리 전통 건축 양식을 따른 곳은 아만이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이곳은 빌리지 스위트 객실입니다. 이 빌라 하나의 부지만 약 이백이십 제곱미터나 된다고 하는데요. 객실 내부도 널찍하고 발리 전통 양식의 뾰족하고 높은 지붕 덕에 천정고도 높아서 공간감이 아주 좋습니다. 거실과 침실이 한 공간에 있는 형태로 넓은 면적을 시원시원하게 이용할 수 있고 창도 커서 개방감도 있고요. 객실 안에서도 창 너머 울창한 숲을 감상할 수 있지만 밖으로 나가 썬베드에 앉아 숲에 둘러싸인 계단식 논을 바라보니 아, 우붓에 와 있다는 게 실감이 납니다. 욕실 공간도 아주 넓습니다. 입구 양 옆에는 개인마다 짐을 올려놓는 공간과 옷장이 있는데요. 옷장에는 사원을 다닐 때 사용할 수 있는 사룽과 여자 옷장에는 가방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두 선물이라 집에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세면대도 양 옆에 있는데 어메니티도 개개인 각각 준비되어 있어서 좋더라고요. 더 안쪽으로는 화장실과 샤워부스, 가장 끝에는 야외 욕조가 있고 발리 자체가 날이 더운지라 야외에서 반신욕할 일은 없었습니다. 객실에는 없는 것 빼고 다 있는데 우산, 모기향, 요가 매트부터 미니바에는 커피 머신, 차 외에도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쿠키 등의 과자, 퇴실까지 절대 다 먹을 수 없는 과일들, 객실 곳곳에는 손 닿는 곳에 물이 비치되어 있어서 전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저는 개인 수영장이 없는 객실로 예약했는데 수영장이 있는 곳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공용 수영장으로 가봅니다. 수영장은 정글을 마주하고 있는데요. 둥근 계단식 논과 어우러지는 곡선이 인상적이죠. 민트색의 썬베드와 파라솔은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썬베드에 앉으면 수건과 물뿐만 아니라 차, 간식거리도 중간중간 가져다 주시고요. 제가 놀랐던 건 유료 음료를 주문했는데 객실 번호나 제 이름을 물어보지 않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그 이후에도 저녁 식사를 하러 갈 때에도 조식당에서도 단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어서 제가 몇 호에 머무는지 아냐고 물어봤더니 안다고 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아만은 프라이빗 차량을 타고 리조트에 도착하는 동시에 모든 스태프가 투숙객의 얼굴과 이름을 기억한다고 합니다. 리조트에 오기 전 메일로 저희의 취향이나 여러 가지 궁금한 점에 대해 확인하는 과정이 있었는데 스태프들이 이를 기억하고 행동하는 게 아닐까 추측해봤습니다.
제가 아만다리 경험에서 가장 잊지 못하는 프라이빗 디너인데요. 아만은 다른 아만 시설이나 기타 브랜드에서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시간을 제공하는 것. 이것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생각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차별화된 여행 가이드, 액티비티, 식사가 준비되어 있는데 저희는 리조트 밖에 나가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리조트 내에서 즐길 수 있는 프라이빗 디너를 예약했습니다. 그런데 시작부터 심상치가 않습니다. 안내를 받아 내려가니 의자가 두 개 놓여 있고 그 앞에는 전통 의상을 입은 어린 소녀 친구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음악이 흘러나오고 코앞에서 이 친구들이 무용을 하기 시작합니다. 너무 이쁘고 귀여웠지만 사실 발리 전통 공연이고 뭐고 성인분들이 해주셨으면 덜 민망했을 텐데 어린아이들이 저희만을 위해 분장하고 춤을 추는 게 너무 미안하고 부끄럽더라고요. 화룡점정 꽃까지 뿌려주고 마지막에 사진도 찍어주길래 추억도 남겼습니다. 무사히 공연이 끝난 뒤 아윤강 협곡 가장자리에 위치한 다이닝 장소로 왔습니다. 이곳에서 보는 풍광은 정말 웅장했고 일몰에는 더없이 아름답더라고요. 식사는 발리 무기궁이라고 해서 축제 후 여러 사람들이 함께 둘러앉아 음식을 나눠 먹는 전통적인 식사 형태입니다. 바비굴링, 새우, 야채 요리, 사테 등 푸짐하게 제공되어 맛있게 먹었는데요. 숲속이다 보니 저녁에 빛을 향해 날아오는 벌레는 막을 수가 없더라고요. 여러 가지로 잊을 수 없는 경험이었습니다. 다음날 조식은 레스토랑에서 이용했습니다. 레스토랑은 수영장 뒤 이 층에 자리하고 있어 역시나 경치가 좋습니다. 식사는 뷔페가 아닌 메뉴판을 보고 서양식, 인도네시아식, 발리식 단품을 주문해서 먹는 형태인데 조식 포함으로 예약하셨다면 무제한으로 시킬 수가 있습니다. 저의 최애 발리 음식은 부부르 아얌이라고 해서 흰죽에 여러 가지 반찬류를 넣어 먹는 음식인데요. 정말 너무너무 맛있었고 그 외에 주문한 브레드, 오믈렛 등 더할 나위가 없었습니다. 사실 조식은 양껏 먹어야 하는데 주문 시스템이다 보니까 부끄러워서 두 번밖에 못 시킨 게 아쉬움으로 남아있습니다. 다녀온 지 벌써 팔 개월이 지났고 그간 다양한 호텔 리조트를 다녀왔지만 아직도 가장 기억에 진하게 남는 곳입니다. 그 이유는 친절하다는 말로 설명이 안 될 정도로 진심으로 투숙객을 환대해주는 직원분들 덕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버틀러뿐만 아니라 모든 스태프들이 대화를 할 때면 늘 편안한 미소를 지으며 얘기를 나눴고 의례적인 인사말이 아닌 자연스러운 대화였습니다. 객실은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는 곳이었지만 골목을 지나다니다 마주치는 한 젊은 서양인 부부는 먼저 다정한 인사말을 건네주었고 버틀러분이 저녁에 따로 챙겨주신 케이크, 나이 지긋하신 누가 봐도 오랜 세월 이곳에 계신 것 같은 직원분이 집으로 돌아가는 날 주방장이 만들었다며 건네주신 브라우니, 정말 어느 마을에 초대되어 다녀온 것처럼 편안한 환대를 받았습니다. 좋은 하드웨어를 가진 또는 인스타그래머블한 발리 숙소는 많죠. 하지만 아만다리는 발리 지역의 자연 문화의 가치를 존중하고 투숙객에게 이 가치를 전달하고 다른 곳에서는 경험할 수 없었던 진심 어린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차별점을 갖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아만을 한번 경험한 사람들이 계속 찾는 이유가 아닐까 싶네요. 저도 다른 지역의 아만 리조트 꼭 방문해보고 싶습니다. 이번 컨텐츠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